과거 영상도 많이 보게 되잖아. 데뷔 때 신인 때 과거 영상 보면 어때?
아, 나는 정말 많이 봐. 근데 왜냐면 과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게 보면 확실히 오글거리는 게 많더라. 그때는 막 뭔가 표현을 하기에 급급했나 봐. 막 카메라 딱 보면 탁 이렇게 보고, 카메라 빨간색 보면 탁 보고.
내가 뱀의 눈으로 보는 난 연예계 뱀통령이거든. 방송반.
뭐야 이거? 우와, 예전에.
와, 창민이 놀랬어. 또 놀랬는데. 찐으로 놀랬는데.
저기 또 없었던 약속이었어?
때마다.
없었던 약속이었어, 리허설 할 때?
전혀 전혀 전혀. 아니 너무 팬분들이 막 신나니까 같이 이렇게 막 같이 달아올랐나 봐. 막 이렇게 막 귀엽게 막 하는데 정말 아 진짜 우리 형 열심히 산다 진짜. <laughs> 정말 막 그런 생각을 해서 깜짝 놀랐어.
나는 노래하는 강호동인 줄 알았어.
약간 귀여운 큐티한 송이었긴 했는데.
갑자기 지금 옛날 엑스맨 퍼포먼스 하고 난 다음에 프로그램 끝나고 윤호하고 내가 1시간 동안 그 얘기를 했어. 퍼포먼스에 대해서 좀 좋았고 표정을 조금 더 여유를 연기를 좀 더 해야 된다. 막 자기 미래의 댄스 가지고 얘기를 하고.
윤호는 집에 가고 싶었을 텐데.
아니야, 얘 더 얘기하고 싶었을 걸?
내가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겠다.
그렇지, 피곤했었을 거 아니야.
나도 모르게 세뇌를 당했을 수도 있겠다.
보면은 저기 귀여운 이거 하는 것도 호동이 같고 옆에서 쳐다보는 창민이도 서장훈 같아.
보이지 않게. 야, 다 있네 멤버가.
와, 둘이 똑같네.
아니 그래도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렇지.
맞아.
다음 우리 동방신기의 근황 신곡.
오랜만에
신곡. 와, 이거
이번에 이제 정규 9집 그리고 우리가 국내에서는 5년 만에 컴백을 했지.
퍼포먼스 봤지 그거 다.
요번에?
안 봤어 그거?
봤지.
딴 사람 몰라도 호동이 봐야지.
내가 왜 동방신기하고 라이즈하고 해가지고 MAMA에서 하는 거 그 마지막 엔딩도 보고 다들 막 감동스러워가지고
1, 2, 3, 4 MAMA.
막 해가지고 눈물 막 쏟고 있잖아. I don't wanna die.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그럼 신곡이 몇 곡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선공개 곡으로 다운이라는 곡이 있어.
다운은 윤호랑 좀 안 맞는 노래 아닌가?
Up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뭔가 up.
다운은 약간 창민이가 메인 파트구나. 다운은.
up이 돼야 되는.
다운은 약간 그 처절한 그 남자가 여자한테 사랑을 갈구하고 처절한 그 가사 내용이 있는가 반면에 감정선이 이렇게 되게 깊어. 그다음에 우리가 진짜 타이틀이 레벨이라는 했어.
레벨.
어떻게 보면 고전의 동방신기의 색깔도 들어있고 트렌디한 신디사이저도 같이 접목을 시켜서 좀 새로운 동방신기로 한번 꾸며봤어.
와, 요즘은 무대 루틴 이런 거 있나 요즘?
올라가기 전에
나는 솔직히 없는데 윤호는 아침부터 루틴이 좀 있긴 하더라고 보니까.
나는 목을 많이 풀고 그다음에 중요한 날에는 꼭 찬물로 샤워를 해.
찬물로? 그래야 좀 잠이 빨리 깨지니까 혈액순환도 빨리 돌고. 근데 내가 알기로는 최근에 창민이가 찬물로 샤워를 하는 습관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진짜 완전
마지막 마무리를 아니면은 처음부터?
처음부터.
안 추워?
아니, 그러니까 사실 처음에는 추울 줄 알았는데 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나도 마무리는 찬물로 하거든. 마무리.
드디어 20년 만에 우리가 같은 게 생긴 거야.
진짜로.
아, 맞는 게 생겼구나 서로.
단 하나도 맞는 게 없었는데.
우리가.
근데 이게 이제 찬물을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제 피부가 이제 추워질 거 아니야. 그러면 열이 더 생겨.
열도 올라오고
잘 되는 거야.
냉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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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맞아,
동방신기 지금 콘서트 얘기하는데 옛날 그 다큐멘터리 본 적 있나? 퍼포먼스가 너무 격렬해서 그런지 바로 산소 마스크를 써.
진짜?
얼음 냉찜질.
오른쪽 사진. 얼음.
냉찜질.
저 때가 우리가 20대 한 중반?
농구 선수들 같네.
왼쪽 거는
운동선수 수준에.
왼쪽 건 마시면 목소리 변하는 거 아니야?
그냥 휴대용 산소.
저렇게 안 하면 체력 회복이 안 돼?
아니 사실 얼음은 이제 춤추고 노래하고 막 그러면 열이 엄청 올라오니까 열이 올라서 얼굴도 부어 사실 열기 때문에. 그래서 식히려고 저렇게 하는 건 알겠는데 사실 저 산소 맛 저거는 그냥 하면 좋겠거니 하고 그냥 하는 거야.
그리고 또
심리적으로.
우리가 플라시보로.
우리가 공연을 보면 보통 3시간 좀 넘게. 근데 그냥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뒤에 동선이 따로 있어. 그러면 우린 또 그 사이에 옷 갈아입고 뛰어서 가서 그러면 호흡이 가쁘단 말이야. 그 다음에 라이브를 하기 위해서는 좀 안정을 시켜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에 필요한 작업들을 좀 많이 하는 거지.
윤호는 무대 하다가 경련 온 적도 많지. 이 춤 많이 추니까.
난 담이 온 적이 많아. 가끔 자다가 나도 모르게 막 이럴 때 있어, 진짜.
몸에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윤호는 막 자다가 깼다가 다리 막 지내고 그런 적도 있잖아.
아, 지난 적 많지.
근육 경련은 많이 일어나지 뭐.
복부에도 지난 적이 많고.
자다가 수근이도 알잖아. 우리 경련 오면은 혼자 울어.
울어.
이게 옛날 운동해가지고 많이 근육을 많이 사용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허벅지 쪽으로 갑자기 오면 안 풀리면 눈물이 살짝 나.
답이 없어.
맞아.
그래서 스트레칭이나 뭐 그런 재활치료사분들한테 좀 많이 받지.
그럼 경련이 왔어 무대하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그걸 해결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멘탈은 몸을 지배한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러니까 아드레날린이 풀리면 그때는 몰라. 괜찮아.
나는 괜찮아.
생각하면
그럼 경련이 좀 풀려.
뭔가 그 마음 먹기에 좀 달라지는 거 있는 것 같아, 확실히.
우리나라에서 저런 얘기를 가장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윤호인 것 같아.
그럼. 자기 생각을.
왜냐면 저 얘기를 딴 사람이 하면 굉장히 오그라들을 수 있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제 많이 시간이 지나니까 혹시 이름에 대한 창피함은 조금이라도 있지 않아?
진짜 나는 솔직하게 곧 있으면 이제 40대가 이제 거의 다가오잖아.
최강.
근데 더 어린 친구들 앞에서 안녕하세요 최강창민입니다 하는 게 약간 아주 사실은 그렇지 좀 약간 좀 오글거리고 어색하고
맞지.
아니 근데 윤호는
윤호는 그냥 이름 두 번 한 것 같아.
윤호.
창민이가 이제 사람들이 성을 헷갈릴 수도 있다고. 최씨인 줄 아는 사람들 진짜 많을 거야.
심씨잖아, 그지?
아니 동네에서 지나가다 보면은 다들 이제 아유 반갑습니다 최창민 씨 다 너무 많아.
맞아,
최 씨라고 생각을 하겠네. 당연히.
맞아. 그런 분들 계시고 갑자기 생각나는데 하루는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어떤 아주머니께서 딱 보다가 이제 본인 내릴 때쯤에 아유 반가워요 빅뱅의 유노윤호 씨.
다 섞였다.
저 그런 거 한 적도 있어 나보고.
빅뱅의 유노윤호는 뭐야?
아무것도 아는 게 없는 거야.
야 이거 아무 연관성이 진짜
진짜 진짜 진짜로.
꼬였는데?
내가 그 동네 10년 살았는데.
옛날에 나 방송에서 은혁인가 누가 얘긴데 은혁이한테도 어떤 어머니께서 하더니 아유 잘 보고 있어요 우리 신화의 장우혁 씨 이랬다는 거야. 그지? 이런 거 있었어. 은혁이한테도.
굳이 이렇게 팀 이름까지 얘기하면서
되게 친절하지.
수근이도 뭐 병만이라고 그러고
나는 많이 들었지. 정글 갔다 와서 다치지 않았냐고 나한테. 그러면 괜찮아요. 그냥.
독보적이지.
창민이는 20년 동안 그럼 아 혼자 본인이 막 생각해본 이름 없어?
이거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그 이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빛날 수 있는 거고.
그래. 나중에 80살에 이제 양로원에서 다 모일 때 아유 우리 최강창민 우리 할아버님 나오신다고 얼마나 멋있어.
최강의 뜻이 뭔지는 알지?
알지 알지.
가요계의 최강이 되라. 라는 뜻으로 최강창민인 거야. 근데 그 옆에 유노윤호잖아. 가요계의 최강이 된 거 너 알아야 돼. 약간 이런 궁합이 있는 거야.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창민.
창민이 또 눈 감는다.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창피하다고.
아니 원래 둘 중에 한 명 이렇게 해야 돼.
야구팀에 붙는 거잖아 내 이름은.